오늘 두 번째 조립, 윤탄사님 c 입니다 웨스턴지터에서 블랙 신형이 나왔어요. 오, 일단 패키지가 굉장히 전에 비해서 고급스러워졌습니다. 고급스럽죠, 이거? 오호. 오호. 오 고급스럽네요. 일단은 어차피 안 보입니다. 1테라바이트 커세 화이트. 윈도우 정품 9600K 아돈 많이 안 들었어요. 돈 많이 안 들었어요. 아 이거 감성비 안 들었어요. 안 들었어. 케이블 빼고는 안 들었어. 포커스, 포커스입니다. 야 오늘 이거 업데이트 뭐 업데이트되냐 이렇게 요즘에 점위로 올라가냐 그 다음에 메인보드입니다 레스티코미디어에 재고 없어서 일단은 코이스로 자 일단은 CPU부터 장착 그 다음에 알겠습니다 2070이에요 계란 예에 알겠습니다 보통 누나들이 이정도까지 안사주고 저희 때는 누나있는 친구들이 대부분 사준게 그 농구화! 농구화나 이런거 많이 사줬는데 농구화 뭐 지갑 이런거 벨트 컨터 사주는 누나들은 못봤어요 저 어릴때는 자 h 1 0이 알지 g 플래티넘 화이트 하셨는데 리콜 때문에 이걸로 다시 재변경했습니다 와 어우, 깔끔! 이야, 계속 깔끔하네요. 이거, 여러분들 참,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? 여러분 도대체 어디로 들어옵니까? 네, 예, 5번은 본인이 취미로. 자, 아래쪽에 보시면, 자, 이만큼 뚫려있죠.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뚫려있고, 침략! 이만큼에다 바람이 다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흙기가 굉장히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. 전에 대비, 전 모델 대비 흡기가 굉장히 좋아요. 쿨링에 대한 걱정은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돼요. 아, 더블 부팅인 정상, 이 에요. 음... 깔끔 하게 음... 나왔 네요. 아, 지금 척도 괜찮은데 역시 앉으세요. 고급이야, 이쁘구만 아. 와. 자, 조립 잘 됐습니다.